네, 오늘은 주님께서 사망권세 이기시고 부활하신 부활주일입니다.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려서 돌아가셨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병사들이 주님의 시체를 무덤 속에 이렇게 놓고 우리 이 장사를 지냈는데 병사들이 그 무덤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근데 병사들이 그 무덤을 지킨 이유가 있는데요. 그 이유가 뭔가 하면 예수님께서 생전에 내가 다시 살아나야 되겠다, 살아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니까 이 로마 군인들이, 로마 군사들이 예수의 제자들이 시체를 훔쳐서 가놓고 예수가 부활했다 이렇게 말할까봐 병사들이 그 무덤을 지키고 있었던 것입니다. 사람들이 시체를 훔쳐가지 못하도록 지키고 있었는데 이 안식 후 첫날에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던 이 여인들이 예수님 무덤에 찾아왔습니다. 왜 왔겠습니까? 예수님의 시체에 그 향품을 바르기 위해서 찾아왔습니다. 그곳은 아주 더운 곳이기 때문에 시체가 쉽게 부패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악취가 이렇게 나기 때문에 오랫동안 시체를 아름다운 모습으로 이렇게 보존하기 위해서 향품을 바르기 위해서 왔는데 보니까 그 무덤을 지키던 군사들은 없고 어디 간 데도 없고 천사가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천사가 하는 말이, 그 여인들이 처음에 그 천사를 이 무덤 지키는 사람들로 이렇게 오인을 할 만큼 여인들은 깜짝 놀랬죠. 그래서 가서 이렇게 천사가 이렇게 있길래 천사가 이런 여인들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이렇게 말합니다. 근데 천사의 첫 마디가 무서워하지 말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무서워한다는 표현은 사실 이 세상 사람들에게 해당되는 표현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해당되는 표현이 아니에요. 우리는 예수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의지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항상 의지한 믿음으로 살아가기 때문에 이 하나님을 물론 경외하고 두려워하지만 하나님을 우리가 이렇게 이 거리가 있는 그런 존재로 받아들여서는 안 되고 또 그렇게 해서도 안 됩니다.
세상 사람들은 반대로 우리 예수 믿는 이 사람들을 보면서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다시 무덤에서 살렸다는 이 의미는 예수님을 죽였던 그 세상이 옳은 것이 아니라 예수의 말씀과 예수의 삶이 더 옳았다 하는 것을 나타내기 위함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 예수를 죽인 이 땅의 것들이 옳은 게 아니라 죽임을 당했던 그 예수님께서 옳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옳았고 예수님의 삶이 옳았고 예수님의 그 행위가 옳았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예수를 부활시킴으로써 다시 살리심으로써 이 땅에 선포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 말씀이 옳습니다. 예수님 말씀이 진리이고 그 예수님 말씀대로 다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사랑하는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구약 우리 성경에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이 구약 율법에 1.1획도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마태복음 5장 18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1.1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말씀에 1점이라는 것은 히브리어의 가장 작은 알파벳인 요드라는 게 있습니다. 우리말로 보면 꼭 이 콤마같이 생겼어요. 요드가 요거를 1점이라 부르고 1획이라는 것은 또 가장 간단한 그 알파벳이 있는데 바브라고 부르는 이 짝대기처럼 생긴 이것이 있는데 요거를 1획이라고 이렇게 부릅니다. 이 가장 작은 알파벳인 요드와 바브까지도 가장 작은 부분까지도 하나님께서 다 이루시겠다 하는 것입니다. 이 많은 말씀을 그러면 다 이루시겠습니까? 안 이루시겠습니까? 이루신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입으로 말씀하신, 뱉으신 그 말씀은 전부 다 하나도 빠짐없이 다 이루어진다 하는 말씀이고, 선지자들이 구약에 선포했던 그 말씀들, 하나님께 받아서 말한 그 말씀들은 하나도 빠짐없이 다 이루어질 것이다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말씀이 옳았고 예수님 말씀이 다 이루어질 것이다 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선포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을 죽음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것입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 하나님 말씀을 더 사랑하고 더 귀하게 여기셔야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말씀 1.1획도 빠짐없이 다 이루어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말씀을 가볍게 여기면 절대로 안 됩니다. 이 땅의 마지막 때가 되면요, 사람들이 세상의 교훈을 이렇게 따른다고 성경이 말하지 않습니까? 세상의 어떤 가르침과 세상이 살아가는 그 원리, 방법 이런 것들을 더 좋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경시하는 풍조가 생긴다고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때가 되면요. 근데요, 우리는 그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 말씀을 더 중요하게 여기고 더 귀하게 생각하고 그 말씀을 지키는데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여러분, 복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복 있는 사람은 여호와 율법을 즐거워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즐거워하는 사람입니다. 그 말씀을 좋아하고 그 말씀을 지키려고 하고 그 말씀을 사모하는 자들이 복 있는 사람이에요. 돈이 많은 사람이 복 있는 게 아니에요. 박사가 복 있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권세자가 복 있는 게 아니에요. 요즘 이제 내일 모레 총선이라고 얼마나 사람들이 지금 표를 얻으려고 합니까? 그 사람들이 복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말씀을 사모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 복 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부활하심으로 예수님 말씀이 옳고 그 예수님 말씀이 하나도 빠짐없이 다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근데 사랑하는 여러분, 마귀는 어떻게 하는지 아십니까? 마귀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말씀을 가볍게 생각하도록 만듭니다. 하나님 말씀을 부정하는 그런 행위를 하고 있죠. 우리 창세기 3장 4절로 5절 말씀에 이렇게 말합니다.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선악과를 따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정녕 죽을 것이다. 정녕 죽게 된다. 분명히 말씀하셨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마귀는 뭐라고 말합니까? 죽지 않는다. 그것을 먹으면 너희들이 하나님처럼 될까 두려워서 하나님이 못 먹게 한 거다. 거짓말이다. 죽지 않는다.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정녕 죽는다. 여러분, 누구 말이 옳았습니까? 어떻게 되었습니까? 다 죽었습니다. 다 지금 살아있습니까? 여러분 살아있습니까? 죽어가고 있습니다. 죽은 목숨입니다. 곧 죽게 될 것입니다. 어느 누구도 이 사망 권세를 벗어난 사람이 없습니다. 저는 저 중국 시안의 진시황 그 무덤에 한번 가보았습니다. 이 사람이요, 죽지 않으려고. 이 사람이 죽지 않으려고. 여러분, 네, 얼마나 노력했는지 거대한 궁전을 지어놨습니다. 무덤이 거대한 궁전입니다. 그런데요, 이 사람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 사람이 살았습니까? 네.
하나님 말씀이 옳은 것입니다. 그 말씀 붙들어야 됩니다. 마귀의 말을 들으면 안 됩니다. 마귀는 거짓말쟁이입니다. 마귀의 말을 들으면 마귀를 따라서 마귀와 함께 지옥에 떨어지게 되지만, 하나님 말씀을 들으면요, 그 말씀에 집중하고 그 말씀을 귀하게 여기고 그 말씀을 즐거워하고 그 말씀을 중요하게 생각하여서 그 말씀에 복종하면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네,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다시 살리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옳고 예수님의 말을 지켜야 되고 예수님의 삶을 따라야 한다는 사실을 온 땅에 선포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다시 살리신 그 날을 기념하는 날이 바로 오늘 부활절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마귀가 예수님을 찾아와서 어떻게 시험을 했습니까? 마태복음 4장 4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아멘. 네, 우리 여러분 성지순례 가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돌멩이가 꼭 이렇게 보리떡처럼 이렇게 우리 거무튀튀하게 이렇게 생겼습니다. 잘못 보면 이게 떡인지 돌인지 잘 구별 안 될 만큼 그렇게 생겼는데, 예수님께서 40일 동안 금식기도 하셨지 않습니까? 우리 여러분들도 금식을 잘 하시겠지만 여러분 40일 동안 금식하시면 얼마나 배가 고프겠습니까? 저는 며칠 금식을 해보았는데요, 앞에서 막 이렇게 막 통닭이 막 날아다니고 막 그래요. 얼마나 배가 고픈지 모릅니다. 마귀가 찾아왔습니다. 예수님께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이 돌을 떡으로 만들어서 먹으라. 하나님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면, 사람이 떡으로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 모든 말씀으로 산다라고 말씀. 여러분, 사람이요, 영혼의 존재라는 것을 여기서 예수님께서 선언하십니다. 우리 밥은요, 먹어도 그만 안 먹어도 그만이지만 이 영혼의 문제는 하나님 말씀을 먹지 않으면 영혼이 파괴하게 되어서 결국 죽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기서 또 한 가지 중요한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모든 말씀이라는 이 사실입니다. 여러분, 모든 말씀입니다. 이 말씀 가운데 어떤 말씀은 지켜도 되고 어떤 말씀은 외면해도 되는 것이 아니라 이 모든 말씀, 창세기부터 창세기 1장 1절부터 요한계시록 22장까지 끝절까지 모든 말씀을 지키며 살아야 한다라고 성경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이 말씀을 다 지키기가 쉽습니까? 어떤 것은 내 마음을 아프게 하는 말씀도 있고, 어떤 것은 참 지키기 어려운 말씀도 있고, 어떤 것은 내가 지켜야 한다고 제가 생각을 하지만 매일 넘어지는 말씀도 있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나 우리는 이 말씀, 이 모든 말씀을 다 지키기 위해서 노력해야 한다 하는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이 말씀은 다 이루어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1.1획도 없어지지 아니하고 바뀌지 아니하고 다 이루어질 것이기 때문에 이 말씀에 집중하고 이 말씀을 배우고 이 말씀에 순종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하고, 그런 삶을 사는 사람이 복된 사람이다 라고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 십자가를 이렇게 진다는 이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데요. 왜냐하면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을 처음 이렇게 경험한 이 여인들의 모습을 성경이 이렇게 묘사하고 있는 구절이 있습니다. 여러분, 누가 예수님의 부활을 이렇게 경험할 수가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부활하셨기 때문에 우리도 이제 그 예수님 안에 포함된 살아가는 우리도 예수님과 함께 부활할 것입니다. 근데요, 혹시 여러분 이런 생각을 해보신 적은 없습니까? 내가 이렇게 내 마음대로 살다가도 예수님께서 부활하시면 나도 부활할 거야. 혹시 이런 생각을 해보시지 않았습니까? 성경은 말합니다. 예수님의 죽음에 동참한 그 사람이 부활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예수님의 부활을 처음 목격한 그 여인들의 모습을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우리 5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을, 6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천사가 이렇게 말합니다. 5절에 보면 무서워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인들이 지금 누구를 찾으러 왔다고요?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찾으러 왔다는 것입니다. 여인들이 예수님이 좋아서 온 것도 있겠지만 십자가에 달리신, 그리고 우리 죄를 위해서 돌아가신, 피 흘리신 그 예수를 여인들이 찾으러 왔다 하는 것입니다. 그 예수를 찾는 사람이 부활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서 마음대로 살다가 예수님 부활 동참하겠다, 네, 그럴 수도 있겠죠. 그러나 그 부활을 경험하고 그 부활을 사모하는 사람은 바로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따르는 사람이고 그 예수님과 함께하고자 하는 사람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마가복음 8장 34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무리와 제자들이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아멘. 누구든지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자 하는 자들은 자기를 부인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그 길을 가셨듯이 우리도 그 십자가의 길을 가야 한다라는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13장 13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런즉 우리도 그의 치욕을 짊어지고 영문 밖으로 그에게 나아가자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무엇을 짊어지라고요? 예, 그의 치욕, 예수님이 당하셨던 그 치욕을 짊어져야 한다는 것이죠. 예, 그게 십자가 아니겠습니까? 네. 네, 맞습니다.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입니다. 그리스도의 그 치욕, 그 고통을 나도 짊어져야. 네, 주님이 짊어졌으니까 나는 안 져도 되겠지. 나는 안 질래. 이게 아니라 바울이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자기 육신에 채운다고 말했듯이 우리도 그 자기 십자가를 지고 그리스도의 그 치욕을 짊어지고 함께 예수님께 나아가야 한다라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 부활을 경험했던 그 여인들이 누구를 찾기 위해서 왔다고요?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찾기 위해서 왔다고 성경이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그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기억하고 그 예수의 치욕을 짊어지고 예수님의 그 고난에 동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자기를 부인하고 그에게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바로 그 사람이 그 길로 부른, 주님께서 부르신 그 사람이 복된 사람입니다. 그분이 바로 주님이 예정하신 사람이요, 주님의 자녀인 줄로 저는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주님께서 그 고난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거룩한 그런 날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그 치욕을 짊어지고 그 죽음을 경험하고 고통 가운데서 그리스도의 뒤를 따를 때 참된 부활의 영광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은혜가 저 여러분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당하신 그 질고와 고난을 저희들이 기억합니다. 이 땅에서 주님이 주님을 사모하고 주의 말씀을 준행하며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도록 저희를 붙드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예비하신 그 길을 걸을 때에 우리의 기쁨을 다하시고 은혜를 다하셔서 아버지여, 주님의 영광에 동참하는 주의 부활에 동참하는 저희들 아버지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인도하시고 축복하실 것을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